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3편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123편인데요. 오늘 123편의 표제어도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례자가 예루살렘을 향해 그렇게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부르는 노래인 것입니다. 어쩌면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 마음은 들떠 있기도 했겠지만, 하지만 그 걸음마다 안고 있는 삶의 무게, 그것 또한 그 가운데 담겨 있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곳곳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걸으면서 세상 속에서 겪는 그런 조롱 그리고 멸시에 대한 그 마음들 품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털어놓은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이 시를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요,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은혜 받기를 원하는 그 모습의 마음들이 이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들, 그 고백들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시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네, 시인은 지금 눈을 들어 주께 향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눈을 든다라는 그 의미는 뭐겠습니까? 네, 도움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내가 찾습니다. 내 눈을 들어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 내가 지금 찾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습니까? 주변의 사람들의 도움이나 손길이나 해결책을 찾기 마련이죠. 근데 오늘 시인은 어떻습니까? 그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인간의 힘에게는 그 해결책을 찾으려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눈을 든다는 건 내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또 하나 눈을 든다라는 의미에 담겨 있는 그 뜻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는 것에 대한 신뢰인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주여라고 시작하고 있죠. 하늘이 뭐겠습니까? 그냥 단순한 공간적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좌, 하나님의 통치, 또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그 모습들을 그대로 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하나님, 나를 다스려 주시고 이 세상을 다스려 주시는 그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께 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1절의 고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하나님께 왜 이렇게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바로 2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러분, 여러 가지 비유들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 계속 바라보는, 바라보는 이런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지켜보고 기대하며 살피고 그 하나님께 내 마음을 주목하고 있다. 그 의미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시는 것처럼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그 종의 눈처럼, 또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처럼 이렇게 비유를 쓰고 있는데요. 그것은 뭐겠습니까? 주인의 손, 네, 바로 상전의 손이든 여주인의 손이든 손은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자기를 지켜주는 보호의 의미도 여기에 담겨 있고요. 또한 주인께서 바로 하인들의 여종의 또 그 손을 지켜보고 또 보호해주고 긍휼을 베푸는 것도 그 손에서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시인은요, 오늘 이 자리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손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는데 그 손이 바로 보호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또 붙잡아 주신다는 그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종은 주인의 손짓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지 않습니까? 그 말은 종이 바로 주인의 손짓 하나만 보아도 그 주인의 손길을 따라 내가 살고 또 내가 죽기도 하는 그러한 엄청난 힘이 있다는 것을 볼 때 그것처럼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이 시인의 그 고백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을 내가 붙잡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의존하고 나아갑니다. 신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그래서 은혜 베푸기를 주시기를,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이 여기 담겨 있는 것이죠. 자, 3절 시인은 반복적으로 그 은혜를 간구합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여러분, 은혜 베푸시고 또 은혜 베푸소서. 두 번 이야기한다는 건 그만큼 간절하다는 의미도 되고요. 강조한다는 의미도 여기에 있지 않겠습니까? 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겠습니까? 그 이유가 4절에서 나옵니다. 4절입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네, 조소와 멸시가 넘쳐난다. 멸시하고 조롱당하는 이야기들, 그것을 겪고 있는 시인의 그 마음들 얼마나 지금 답답하고 고통스럽겠습니까? 그 고통의 깊이와 절박, 하나님께서 이때 다른 사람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고 그것을 요청하고 간구하는 그 모습들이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인은 지금 너무나 주변 상황의 멸시와 조롱 때문에 결국 그 마음이 너무나도 힘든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그 상황에 어디에 손을 펼치고 누구의 도움을 얻을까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을 그때 시인은 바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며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며 하나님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이 주변에 그렇게 멸망당하거나 공격을 받을 때 많은 주변의 강대국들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너희 하나님이 어딨냐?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할 줄 아느냐? 이런 멸시와 조롱을 받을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역사적으로도 그 가운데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롱받는 일들이 있었고요. 멸시받는 일들이 그들의 가운데는 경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 고통을 안고 있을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또 오늘 시인은 바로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은혜 베풀어 달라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시편 123편은요, 바로 하나님을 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바라보는 일들을 통해 무엇을 간구합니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그 고백으로 끝이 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은 사람, 주인의 손길을 바라보고 그 손길을 구하고 있는 사람, 종처럼 그렇게 기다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오늘 간구하는 것처럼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시인이 이렇게 간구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편 123편의 이 시인의 고백과 현실, 정말 주변에 어떤 도움을 구할까, 그런 마음으로 있는 그 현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생길 수 있고 또 그걸 마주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겪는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믿음 때문에 손해를 보는 순간도 있고요. 또 기도하는데 응답이 바로 일어나지 않을 때도 있죠. 그럴 때 주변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또 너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어 주신다면서 왜 아직도 그러냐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바로 그때 우리는 시편 123편의 이 시인의 노래를 우리는 함께 노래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주여, 우리가 눈을 들어 주님께로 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러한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원하고요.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닥친 어려움과 고난과 그리고 정말 잘 풀리지 않는 문제 앞에 문제에 우리의 마음이 정말 넘어지거나 낙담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 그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하고요. 그 은혜를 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올 하루 하나님 우리에게, 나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그 은혜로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기다리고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오늘 복된 하루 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